주님, 오늘은 추석날이었습니다. 엄마도 다녀가셨고, 그런데 아직도 엄마에게는 작년에 먼저 간 막내가 남아있습니다. 말끝마다 막내에 대한 이야기. 짧게 예배를 했는데도 예배 때도 막내가 좋아했던 찬양 얘기. 음, 그런데다가 아직 연세가 그렇게 많은 편도 아닌데 배에 힘이 없어서 허리를 잘 못 필 때가 벌써부터 있습니다. 아, 그런 모습을 볼 때 마음이 좀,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아, 주님, 엄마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이제 또 집도 이사를 해야 하는데 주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그런 처소가 찾아질 수 있도록 주님 환경을 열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혼자 있는 것을 죽기보다 싫어했던 사람이었는데, 음, 지금은 혼자 있는 것이 너무 익숙하고, 어, 혼자만 살아가는 지금의 환경이 그래도 싫습니다, 주님. 제가 지금의 이 상황을 음, 잘 견디어낼 수 있도록 주님 저에게 은혜를 주세요.